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함께 고백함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사백오십구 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해 따름 아니요 크신 사랑이네 주만 따르고 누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아멘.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신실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들을 이 자리로 불러 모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무더위 속에서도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며 우리들을 시원한 곳으로 늘 있게 하시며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는 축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또 하나님 앞에 간절히 호소하며 기도하기를 원하는 성도들이 이 자리에 모였사오니 하나님이 예비하신 신령한 은혜로 흡족히 채워주시며 응답의 은혜를 주시고 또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 충만한 은혜와 위로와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매주 수요일은 주님이 세우신 우리 칼빈교회와 칼빈교회를 위하여 수고하는 교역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주님이 일찍이 세워주셔서 늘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며 또 이 시대의 사명을 감당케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연합하여 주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늘 반석 위에 세워주시고 말씀이 왕성케 하시고 하나님이 교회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한 해 주의 몸된 교회를 또 우리 성도들이 잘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세워주신 주의 종들 한 분 한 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주님이 사용하여 주시고 주님 능력으로 덧입혀 주시며 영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선포하고 가르치며 성도들 한 분 한 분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잘 섬기며 그분을 목양하고 또 심방하며 한 분 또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고 모든 이 사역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또 오늘 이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며 이 예배가 하나님께 받아지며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스바냐 일 장 칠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하박국서를 마치고 오늘은 이제 그 다음 책인 스바냐서 일 장 칠 절 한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가 청할 자들을 구별하셨음이니라. 아멘. 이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라는 이 말씀은 어, 다른 그 소선지서에도 여러 번 인용된 말씀입니다. 스가랴서 이 장 십삼 절에도 기록되어 있고 하박국서 이 장 이십 절에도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에, 특별히 그 예배를 시작할 때 이 묵상하는 말씀으로도 많이 사용되어집니다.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이 말씀은 하나님 앞에 있는 성도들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잠잠하다라는 이 뜻은 그저 그저 조용히 침묵을 지키는 그런 모습도 있지만 그냥 단순하게 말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과 임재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겸손히 순종하라는 의미입니다. 여기 본문에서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워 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서 경외심을 가지고 있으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께서 역사에 개입하셔서 심판과 구원을 행사하는 날을 뜻합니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워 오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잠잠하며 경외의 침묵을 지켜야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경외하는 마음으로 엎드리는 태도를 우리는 견지합니다. 우리 앞에 놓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 우리 성도들이 가장 먼저 취해야 할 행동은 하나님 앞에서 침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날이 긴박함을 아는 자는 이 영적인 현실을 직시하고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며 다시 한번 우리들의 믿음을 점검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임재 앞에서 겸손히 침묵하며 그분의 말씀과 일하심을 기다리는 태도를 우리는 가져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우리 성도님들께서 기도하실 때 특별히 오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 앞에서 잠잠한 시간을 가지시는 그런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끄럽고 사실 요란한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조용히 침묵하며 묵상하며 잠잠해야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사람들의 말과 사람들의 음성과 세상의 정보와 세상의 뉴스를 듣기 전에 우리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거룩한 말씀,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 우리들의 영을 소생케 하는 그 말씀을 가장 먼저 들어야 합니다. 근데 그것을 듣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잠잠해야 합니다. 침묵해야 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을 열고 하나님께 나와야, 조용한 침묵과 잠잠함 속에서 하나님을 체험하며 하나님과 영적인 친밀한 교제를 나누시는 그 귀한 축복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하기를 소원합니다. 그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 먼저 간구하며 하나님의 경외심 앞에서 침묵하며 잠잠하는 그런 태도를 우리가 가지기를 원합니다. 또 오늘 말씀을 봅니까? 그 다음 이제 하반절로 가면 여호와께서는 희생을 준비하고 청할 자들을 구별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초대하시고 부르시는 그 청할 자들이 구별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구별하다라는 말씀은 거룩하게 하며 성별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은 거룩한 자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거룩한 자들입니다. 우리 자신들이 우리들의 노력으로, 우리들의 힘으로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거룩한 자임을 믿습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나는 거룩한 자이다. 물론 거룩할 자격이 없죠. 우리들의 삶을 되돌아보면, 또 우리 여러분들의 인생을 추적해 보면 사실 순간순간 우리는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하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그런 순간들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그런 과정 속에서도 여러분과 저는 거룩한 자로 구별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심을 믿습니다. 사실 이 초청을 받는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전 지난 주말에 지방에 이제 갈 일이 있어서 갔다가 저희 숙소에서 팔일오 광복절 그 저녁에 행사를 이제 티비를 트니까 나오더라고요. 물론 그 행사에 대한 여러 가지 뭐 평가는 대한 논란이 있지만 저는 어떤 부분에서 인상 깊었냐면, 아, 거기에는 초청받은 자들이 왔구나. 근데 여러분, 초청받은 자들의 모습을 혹시 보셨어요? 물론 그 행사 자체에 대해서 좀 <laughs> 마음이 많이 불편하시고 <laughs> 편하지 않으셨을지도 모르겠지만, 그러나 그, 그 초청받은 분들의 저는 모습을 유념히 봐요. 거기 억지로 오거나, 아, 내가 여기 왜 왔지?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어요. 자랑스럽고 뿌듯, 아, 내가 여기에 초청을 받아서 이 귀한 자리에 내가 온 사람이다. 유감스럽게도 우리 성도들 가운데는 초청받으신 분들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아는 분이 한 사람도 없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 초청을 받아야 할 사람 이 거기에는 좀 뭐 없지 않았나. 예. 여러분, 하나님께 초청을 받고 청함을 받은 가장 축복받은 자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너무 섭섭해하지 마세요. 그런 어떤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너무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주장을 펴기보다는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서면 여호와 앞에서 우린 잠잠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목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주장을 펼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뜻과 공의가 이 자리에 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들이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더욱 잠잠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청하신 자들을 구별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청해 주신 자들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 자리가 가장 복된 자리이며 축복된 영광스러운 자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하게 성별된 자를 위하여 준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예비해 주시고 우리가 만나야 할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며 살아야 할지 인도해 주십니다. 저는 지난 한 몇 달 동안 제가 미국에서도 또 지난 몇 주 동안 좀 이렇게 지방에 가서 제가 꼭 만나고 싶은 사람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그동안에 오랫동안 헤어진 저의 친척들, 또 우리 사촌 형님들, 또 제 지인들, 제 선배, 후배 목사님들, 또 여러 사람들을 쭉 다니며 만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든 생각이 참 하나님이 축복을 주셔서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우리 가족들도 주시고 또 영적인 가족들도 주시고 이렇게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을 예비해 주시는구나. 그래서 우리가 만나야 할 사람들을 만나면 하나님께서는 내 자신을 다시 돌아보게 하시고 내 뿌리를 찾게 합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제가 지난주에는 대구에 갔었거든요. 대구에 저희 이종사촌 또 고종사촌 형님들이 많이 사세요. 그래서 정말 오랜만에 만나서 이제 대화를 나누는 중에 대화를 나누다 보면 옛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또 저희 이제 어머님이 이모님이시니까 또 이모부 저의 부친 뭐 그런 옛날 얘기들을 쭉 이렇게 이제 이야기 보자기를 하나하나씩 풀면서 아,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성별해 주셔서 이러한 삶을 살도록 하셨구나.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있게 하셨구나. 너무나 큰 은혜를 제가 받았어요.
우리 성도들이 만나는 사람이 그냥 우연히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예비해 주셔서 우리가 만나야 할 사람을 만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시고 성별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 거룩한 성도들이 이 한 교회를 섬기며 만나게 하십니다. 너무나 큰 축복입니다. 제가 또 대구에 가서 깨달은 게, 아, 용인에 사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정말 덥더라고요. 어제도 뭐 우리 여기 더웠지만 덥게 느껴지지가 않았어요. 대구에서 오니까. <laughs> 정말 그 대구의 뜨거운 햇볕, 이렇게 감사의 제복을 주시더라고요. 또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가르쳐 주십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내가 무슨 일을 해야 할까? 여호와 앞에서 잠잠하며 침묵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가르쳐 주십니다. 내가 이 노년에 무슨 일을 해야 할까? 내가 어떠한 길을 가야 할까? 또 내가 어떤 생각을 하며 살아야 할지 가르쳐 주십니다. 이것이 다 복합적으로 합쳐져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인 줄 믿습니다. 나의 주장과 변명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잠잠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모든 구별된 자들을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칼빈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 오늘 우리가 받습니다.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잠잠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앞에 침묵하며 조용히 기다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주님, 오늘도 하늘 문을 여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예비하신 축복으로 함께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고 가르쳐 주옵소서. 말씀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주권과 임재 앞에서 겸손히 침묵하며 오늘도 하루 가운데 주님의 임재 가운데 지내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호와 앞에서 잠잠하며 침묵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체험하며 하나님과 영적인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